아, 이번 여행의 제목은 헤어질 결심 여행입니다. 저희 딸이 이제 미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텐진에 왔습니다.
헤어질 결심! 덕분에 크리스! 결, 먹을 결심.
어.
헤어질 결심에서 먹을 결심.
결심이 섰어? 헤어질 결심?
어, 어, 아직, 아직.
아직 안.
Not yet, not yet.
<laughs> 나가라쿠에 도착했습니다.
엄마 쌀 고기
뭐 따로따로 먹을 수 있는.
じゃあ、トレグリル fish は you can choice.
Choice.
아,
여기서 골라봐, 엄마.
え、fish.
이 가게에서 가장 signature이고 가장 비싼 생선 요리가 나왔습니다.
Glass one.
グラスの白一丁です。
아, お名前は.
お名前、あのお名前。ヒロ、ヒロ、
싫어.
히로?
히로, 히로. 히로야.
히로상.
ヒロ、ヒロさん、ヒロさん。
히로상. 히로상. 사가라 히로상. You married? 히로상. すいません. 오. 했대.
어.
히로상, 히로상. 어, かわいい.
Thank you. あ、이거 카마베.
아, 오, 까망베르 치즈.
와우.
Thank you.
아니, 이렇게 잘 놀아, 히로상이랑.
어, 너 너무 잘 놀지.
너무.
히로상 실망이에요. 저에겐 딸이 있는데.
저희 엄마가 히로상한테 중독됐어요.
어.
I love you.
One more time, 히로상 one more time.
Okay.
히로상.
아까 계속 히로상 불러가지고.
어, 히로상. 愛してる. 사케 매니아, 사케 매니아, 사케 매니아. Thank you. Nice to meet you. Yeah.
너무 어, 웃겨.
이거 어디 얘기하게?
어이가 없어.
Now we're YouTube famous.
예.
Hope you guys have a wonderful travel here in Japan. You too.
You too.
Thank you.
Thank you.
엄마가 지금 international하게 팔로워를 지금 강제로 구독시키고 있어가지고 <laughs> 두 명 늘었습니다.
너무 즐거웠어요. 오늘 여기서의 우리가 거의 분위기를 장악한 것 같은데요.
맞아, 나가라쿠에 거의 못했을 거야.
음, 어, 히로상은 잊지 못할 어, 밤이었을 거예요.
<laughs> 밤이었을 거예요.
헤어질 결심 맞나요? 이 여행이 내가 보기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진짜 누가 이 한국 아줌마 좀 어떻게 말려봐요 진짜. 무슨 이런 사람 다 있어.
못, 못 말려.
히로상을 몇 번 말해.
히로상이 우리 때문에 떴어. 그냥 인기에 올랐어 그냥 다.
돈키호테에서 살 거 다 샀습니다. 내려가자. 여기도.
와우. 너 살 거 있으면 또 사자.
아니야, 아니야.
편의점에서. 여기 너무 힘들다, 줄 서기가.
어, 엄마 오늘 재밌었지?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후쿠오카를 그냥 우리가 다 그냥 불태웠습니다. 예. 헤어질 결심도 아직은 슬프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실감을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아나요? 트레이더조 조그만한 가방, <laughs> 요만한 가방인데 이거 원래 여기 안에 이 쇼핑백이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빼고 나서 남은 요 가방은 이렇게 동전 지갑으로 쓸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일본 여행할 때 요거 들고 다니면 진짜 편하더라고요. 동전을 다 여기다가 모을 수가 있어가지고 저 그냥 자랑하고 싶었어요. 역시 아침 공기가 좋네요. 일찍 일어나니까 항상. 여기는 블루보틀 텐진점입니다. 게임도 물어보는 거야.
よんせ んきゅうじゅうごえんです。
오케이.
메뉴가 나왔습니다. 심플한데 괜찮네, 깔끔하고, 그치?
음. 딱 이렇게 이렇게 챙겨놨다.
음.
아침에 어제 거하게 먹었잖아.
음. 하루 종일 힘들었어.
음. 오늘 아침에 이렇게 먹잖아, 집에서도.
음. 그래도 거긴 예뻤잖아.
음. 너 먹어. 엄마 다 먹었어.
아, 너무 커서.
음. 가져가.
또 맨날 너 먹어. 엄마 다 먹었어 이러고 나 다 먹인다. 이렇게 하지 마. 여기 되게 멋있다, 엄마. 도심 속에 있는 신사입니다. 오!
지금 어디를 가나요?
지금 유후인 가는데 너무 시간을 넉넉하게 잡아서 한 시간 정도 남았어요.
네.
금방 타겠죠 뭐.
네. 유인도 우리 즐겁게 또 가요. 넹.
예.
아기자기한.
음.
진짜.
가자.
딱 일본 같은 느낌의 집을 정했네.
開始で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그렇게 카레랑 감자?
어.
오케이. 먹어?
한 입 먹어봐. 뜨거워. 야, 우리가 먹고 나서 자 줄 봐.
오, 이렇게 많는다.
몰라.
빨리 딴 데 가보자.
응. 그래? 딱 이렇게 나온다, 딸기가. 진짜 예쁘다. 여기 누들 먹으러 들어가요.
네.
네.
지금 엄마랑 소바를 먹어보고 있는데 이 온소바는 정말 처음 이렇게 맛있는 온소바 먹어본 것 같은데요.
담백하지.
약간 유자 향이 올라오면서 매콤하기도 하면서 이거 넣으니까 되게 맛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국물이 면에 싹 배가지고 더 맛있고, 얘는 이것도 내가 알던 소바는 아니긴 한데 얘도 얘 나름대로 맛있어요. 여기 되게 조용해서 사진도 찍기 좋네.
음, 너무 맛있습니다. 저는 선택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엄마 선택 왜 이렇게 잘해?
어, good choice, good choice.
그, 응, 완전 대박.
음.
여기도 너무 예쁘고.
음. 설명을 좀 해. 이거 너무 예쁘잖아.
모찌가 결국엔 떡이지? 그렇네. 모찌가 결국엔 떡이지.
어, 모찌가 떡이지.
음, 맛있네. 모찌팥.
응.
엄마, 이거 바- 간식으로 같이 먹어. 난 이게 이미 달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나갈까?
그래. 긴린호수입니다.
응.
여기 호수를 이렇게 쭉 한 바퀴 돌 수 있는데 여기가 제일 예쁜 스팟인 것 같습니다. 엄마도 앉아봐.
이 유후인은 <laughs> 진짜 모녀가 와서 너무 잘 지낼 수 있는 곳인 것 같고 너무 호수가 아름다워요. 작지만 너무 아름답고 어, 헤어질 결심이지만 지금은 생각 안 하고 즐기다 갈 겁니다. 안녕.
하트도 해. <laughs>
어, 오, 너무 예쁘다.
<laughs> 예쁘다.
음, 너무 좋아. 이쁘다, 윤진이도. 음, 또 피부 봐, 피부. 음.
긴니노스.
요티, 음, 너무 이뻐요.
어, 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
와, 너무 좋아요.
날씨도 최고고 여기 호수 오늘, 오늘 오길 잘했다.
날씨도 최고고, 음, 너무 이뻐요, 여기 진짜.
저희가 배정받은 방입니다. 일 번 다다미 방에 배정을 받았고요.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생겼고 생각보다 공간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넓어.
음.
어, 이렇게 공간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방이 있고요. 이건 뭔지 열어보자. 오, 싸늘하다. 근데 생각보다 넓은데?
이게 또 따로 있어서 좋아, 분리.
음, 여기 왜?
거긴 아니야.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여기 온천 있는데?
아,
아니, 이것도 할 수 있어.
오, 추운데 이렇게.
여기다 물 받아놓고 개인.
아, 아, 할 수 있어?
어, 그래서 여기다 샤워. 여기 왜 열지 마.
그 무서워서 나.
어, 샤워.
아, 물 받자 지금. 엄마 할까?
이렇게 또 개인 온천도 있고. 나는 뭐 도깨비라도 나오는 줄 알았네.
나는 무섭, 무섭어요.
아니, 난 안 무서워. 엄마 열지 말라 그래서 왜 그러지 했어. 여기는 화장실. 근데 유후인테이 되게 깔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니, 편히 너무 좋다.
응.
はい. 어,
롤라.
Thank you.
와우, 이렇게 웰컴 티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음. 먹고 싶을 때 언제든지 먹게.
음. 어떻게 이렇게 얄밉게 만들었을까?
아, 진짜.
<laughs> 이런 거 신었습니다. 이거 뭐라고 말해? 여기가 온천 들어가는 길. 오, 예쁘다.
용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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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쁘다. 여기가 공용 노천탕이에요.
됐어, 됐어.
오, 엄청 뜨끈뜨끈해. 해보자, 언니.
너무 이쁘네요, 우리 아가씨. 오.
가자, 엄마.
먹어봅시다.
엄마 배고파?
A little
엄마는 왜 이렇게 배가 빨리 고파?
are very working.
몸이 작아서 그런가?
Yes.
<laughs> 와, 이런 거 너무 나는 좋더라. 일본의 스타일.
림.
아, 림.
내가 엄마랑 성격이 잘 맞잖아.
음.
크리스랑 엄마랑 비슷하잖아.
아, 그런가 보다.
그래서 이렇게 맞나 봐. 음. 우리 둘도 노력 안 해도 맞잖아.
걔가, 걔가, 어, 그거 노력하면 안 되지.
그래서 엄마랑 크리스랑 보는 눈도 비슷하고.
어.
물고기 이거 어제 먹었던 거에 데자뷰인데 요런 게 계속 나옵니다, 일식에서는. 그리고 요건 장어랑 무라고 하네요. 샤브샤브는 시켰습니다. 이거랑 아까 뭐 나왔지? 아, 요 국.
습, 머쉬룸 습.
응. 그리고 밥은 거절했습니다.
밥 거절.
밥 거절.
화냈어.
배불러가지고 밥을 가 들고 올라온 걸 다시 갖고 내려가게 했어요. 국은? 제가 이거 리뷰를 봤는데 부실하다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그 누가 부실하다.
편의점에서 부실할까 봐.
어, 아 진짜 편의점에서 부실할까봐 엄청 많이 사왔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あー、えっと、指導です。
에토시도? 에토시도상?
はい。
<laughs> 에토시노상 사요나라.
에토시도상.
な。
맥주 좀 따라주세요.
네. 이건 뭐예요? 아, 계란.
자, 오늘 일본에서 삼 일차.
에? 진짜 벌써?
삼 일차잖아.
벌써네?
응.
두 밤 잤으니까, 그지?
응, 응.
딱.
음.
됐어. 들어오시오.
자자자, 히로상 문 닫아주세요.
히로상. 아, 요거. 어머머머머머. 우렁각 씨가 다 갔다 온.
어머머머머. 불 좀 켜봐.
와, 진짜 따뜻해.
따뜻해.
불 켜?
응.
오, 예.
자, 이렇게 우리가 식당에 갔다 왔더니 알아서 이불 이렇게 딱.
알아서 펴주셨어요. Good morning. 오늘은 비가 옵니다. 이따가 오후에 그친다고 하는데 비가 와서 온천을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난감하긴 한데요. 그래도 한 번은 더 하고 갈 생각이고, 여기가 바람이 조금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추리닝 입고 잤는데 어, 이러니까 안 춥더라고요. 조금씩 누워있으면 막 바람이 들어오는데 오늘은 뭐 이렇게 불판이 놓여져 있네요.
모닝커피 お願いします.
코히.
거의.
요거트 나오고 차가 바뀌었어요. 어, 이거 내렸는데 어제랑 또 다른 차고, 이건 두부인가?
연두부.
그런 것 같고, 그다음에 이런 반찬, 요것은 국물 미소 된장국 같은 이거 밥은 아침에는 받아서 조금 먹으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계란말이. 일본은 계란말이가 좀 달짝지근하더라고요. 계란말이.
이렇게.
음. 어, 그렇네.
바뀌지. 응.
색깔이 바뀌네.
이게 구워진가? 불이 여기만 있거든 지금.
어머 어머 어머. 김을 이렇게 싸가지고 간장에 찍어 먹으면 최고. 어, 좋아요. 비가 거의 그쳐가서 다행입니다. 엄마.
응?
여기는 유후인 테이입니다.
오! Thank you!
와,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Wow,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와, 너무 예뻐.
진짜 이쁘다, 그치?
어, 아, 파일도 있다, 엄마.
오.